네, 오늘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누가복음 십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까지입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있을 때에 비유를 더하여 말씀을 말씀하시니 이는 자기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셨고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줄로 생각함이더라. 이르시되 어떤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오려고 먼 나라로 갈 때에 그 종 열을 불러 은 열 므나를 주며 이르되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 하니라. 그런데 그 백성이 그를 미워하여 사자를 뒤로 보내어 이르되 우리는 이 사람이 우리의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나이다 하였더라. 귀인이 왕위를 받아 가지고 돌아와서 은화를 준 종들이 각각 어떻게 장사하였는지를 알고자 하여 그들을 부르니 그 첫째가 나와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의 한 므나로 열 므나를 남겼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다 착한 종이여 내가 작은 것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열 고을 권세를 차지하라 하고 그 둘째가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의 한 므나로 다섯 므나를 만들었나이다. 주인이 그에게도 이르되 너도 다섯 고을을 차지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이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보소서 당신의 한 므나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수건으로 싸두었었나이다. 이는 당신이 엄한 사람인 것을 내가 무서워함이라. 당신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악한 종아 내가 네 말로 너를 심판하노니 너는 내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는 엄한 사람, 사람인 줄로 알았느냐. 그러면 어찌하여 네 돈을 은행에 맡기지 아니하였느냐. 그리하였으면 내가 와서 그 이자와 함께 그 돈을 찾았으리라 하고 곁에 섰는 자들에게 이르되 그 한 므나를 빼앗아 열 므나 있는 자에게 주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주여 그에게 이미 열 므나가 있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릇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리고 내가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던 저 원수들을 이리로 끌어다가 내 앞에서 죽이라 하였느니라. 아멘. 네, 이렇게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 위해 새벽기도의 자리에 나온 우리 성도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듣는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위로와 은혜가 우리 성도 여러분 모두에게 충만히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 예수님께서는 이제 여리고를 통과하여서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마지막 여정 가운데에서 말씀을 전하시고 계십니다.
어, 사실 오늘 열므나의 비유보다는 우리는 마태복음에 등장하는 달란트의 비유가 더 익숙하고 익히 들어온 말씀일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살아생전에 많은 말씀들을 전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여러 사람들에게 다양한 말씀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증언하셨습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매번 다른 말씀을 전하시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갈릴리에서 전하신 말씀을 여리고와 예루살렘에서도 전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마 제자들은 사실 여러 번 같은 주제와 같은 내용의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므나 비유와 그리고 마태복음에 등장하는 달란트 비유는 동일한 말씀을 두 복음서가 기록했다고 우리가 보기보다는 이제 비슷한 주제로 다른 말씀을 하신 것을 각기 기록했다고 보는 것이 옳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달란트 비유와 므나 비유, 오늘 우리가 읽은 므나 비유는 이야기의 흐름과 구성이 사실 조금 비슷한 것을 느끼셨을 겁니다. 비슷하지만 그 주제의 범위가 조금은 다르기 때문입니다. 먼저 좀 차이점을 우리가 살펴보자면 달란트 비유에서는 어, 주인이 종에게 맡긴 금액이 어, 달란트라는 단위로 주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거액으로 어, 이렇게 주어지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열므나의 비유에서는 그보다는 좀 적습니다. 어, 한 므나가 백 드라크마라는 돈의 단위로 환산이 되고 이 백 드라크마에서 한 드라크마는, 일 드라크마는 노동자 하루 품삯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환산을 해보면은 어, 열 므나라는 거는 천 드라크마, 즉 어, 이제 노동자, 노동자가 이제 천일 동안 일을 한 품삯에 해당하는 금액입니다. 어, 이것을 고려해 본다면은 그래도 이 열 므나, 한 므나씩 주어지면은 어, 조금은 그래도 큰 금액입니다만은 아무래도 달란트보다는 좀 적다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달란트의 비유에서는 세 명의 종이 각기 다른 금액의 달란트를 받죠. 하지만 오늘 열므나의 비유에서는 종들이 동일한 금액을 주인에게서 받습니다. 그리고 어, 주제를, 주제의 범위를 우리가 살펴보자면 달란트 비유에서는 천국이 오기까지 성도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고 하나님 나라의 임재를 우리가 어떻게 기다려야 하는지만을 예수님께서 알려주시는 반면에 오늘 열므나의 비유에서는 어, 달란트 비유에서 했었던 그런 종말론적인 교훈과 더불어서 주님의 다시 오심과 심판에 대해서 추가적인 비유로 더 자세히 알려준다는 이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 앞뒤 문맥을 잘 고려해서 읽어야 한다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그 시작을 십일 절에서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있을 때에 비유를 더하여 말씀하시니. 다시 말해서 이 비유는 예수님께서 뜬금없이 잘라서 시작하신 비유가 아니라는 말씀이죠. 앞선 이야기인 우리가 무슨 이야기를 살펴봤습니까? 삭개오의 교훈을 살펴봤죠. 그 삭개오의 교훈과 아주 밀접한 관계가 오늘 비유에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주님을 따르는 제자들과 그리고 주님을 보기 위해 몰려든 사람들의 공통된 기대가 무엇이었습니까? 우리가 앞서서 계속 살펴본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님을 해방자로 인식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 해방이라는 것은 죄에 대하여 하나님의 진노에서 해방이 아니라 무엇이었죠? 너무나 현세적이고 정치적인 그런 해방이었습니다. 로마의 압제에서 드디어 벗어날 수 있다는 그런 기대감. 주님께서 갈릴리에서부터 행하시던 그 엄청난 이적과 기적들로 로마를 몰아내고 드디어 하나님의 율법으로 충만한 나라를 만들 수 있다, 세울 수 있다는 그런 기대감이 하늘을 찔렀습니다. 예수님께서 여리고를 지나실 때 왜 삭개오가 돌 무화과 나무에까지 올라가야 했을까요? 삭개오가 키가 작아서 몰려든 사람들 때문에 예수님을 볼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무슨 말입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기 위해 몰려들었다는 것이죠. 왜 그랬겠습니까? 바로 이런 기대감 때문이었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갈릴리의 그 나사렛 예수가 이제 드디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신다. 이제 당장 무슨 일을 하시려나 보다고 사람들은 저마다의 기대를 가지고 예수님을 만나러 몰려들었던 것입니다. 때마침 이때는 유월절 축제 기간이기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몰려든 사람들의 착각과 오해를 오늘 비유의 말씀으로 교정하시고 진리를 알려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들의 이런 기대감은 예수님이 삭개오를 만나는 사건부터 조금씩 무너지기 시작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삭개오라는 인물은 우리가 살펴본 대로 그야말로 새로운 이스라엘, 개혁될 이스라엘, 예수님께서 구원할 이스라엘에게 완전히 무엇입니까? 적이고 악이었고 구원받지 못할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삭개오의 집에 유하러 가시던 예수님께서는 대체 왜 삭개오 같은 인간과 이야기를 하시고 그 집에 들어가시느냐고 사람들이 수근수근 대자 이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분명히 알려주셨습니다. 그것은 사람들의 기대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은 사람을 구원하러, 특별히 잃어버린 하나님의 자녀를, 우리를 나가버린 양을 구하시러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모인 사람들은 어이가 없었을 것입니다. 자신들이 기대하던 메시아의 모습과 전혀 달랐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놀라는 무리에게 오늘 비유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임할는지, 언제 임할는지, 그리고 그 나라 백성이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이 열므나의 비유는 달란트의 비유와 매우 흡사합니다. 주인이 먼 타국으로 가는 여정 가운데 이제 종에게 재산을 맡깁니다. 그리고 다녀온 주인이 종으로부터 재산을 어떻게 관리했는지를 물어봅니다. 앞선 두 명의 종은 훌륭히 자신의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종, 세 번째 종은 어떤 이유건 간에 그의 변명은 주인이 두려워서이지만 재산을 그대로 두었던 것입니다. 주인은 이 종의 게으름과 악행에 분노하고 은행에라도 맡기지 않은 것을 질책하며 그 재산을 빼앗아 다른 종에게 넘겨줍니다. 그러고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무릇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예수님이 재산이 있는 자를 더 불려주시고 없는 자에게 더 빼앗는다는 그런 말씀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재산이라는 것을 우리가 복음 또는 하나님께서 주신 선한 능력으로 치환을 해본다면 이해하기가 훨씬 수월합니다. 복음과 선한 능력은 어떻습니까? 사용을 하면 할수록, 우리가 활용을 하면 할수록 더욱 빛이 나기 마련입니다. 자신을 부요케 하는 것은 물론이요, 주위 사람들까지, 주변 사람들에게까지 부요케 하는 그런 힘이 이 복음과 선한 능력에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반면에 이 복음과 선한 능력을 하나님께로부터 우리가 받아서 전혀 사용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께 받은 것도 모두 사라져 버릴 것이고 세상에 치우쳐져서 다른 사람들과 전혀 구별이 없는 그런 사람이 되어버릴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이 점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유심히 살펴봐야 할 것은 이 열문화의 비유에서 특이한 이야기가 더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달란트의 이야기에 추가적으로 비유가 하나가 더 있는데 그것은 주인이 타국으로 가는 이유와 그리고 돌아와서 하는 심판의 행위입니다. 달란트의 비유에서는 단순히 주인이 타국으로 가서 돌아와서 그리고 종들의 재산을 살펴보는 것으로 이야기가 끝이 납니다. 하지만 오늘 이 열문화의 비유는 여러분들이 본문을, 우리가 본문을 읽어봤듯이 주인이 타국으로 가는 이유는 자신이 왕권을 받기 위해 떠나는 것이고, 그리고 돌아와서는 이 왕권을 받는 것을 반대하는 사람들을 끔찍하게 심판하는 이야기를 예수님은 추가적으로 비유로 담아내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당시 있었던 어떤 끔찍한 역사적인 사건을 배경에 두고 이 비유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일종의 충격요법이라고도 할 수 있고, 또는 사람들에게 더욱 자신의 목적을 명확하게 알려주시기 위해서 이 비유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어렸을 당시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이스라엘 지역을 다스리는 왕은 헤롯 대왕이었습니다. 이 헤롯 대왕에게는 아들이 여러 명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아켈라오라는 아들이 있었는데 이 아들이 헤롯 대왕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 지역을 다스리려고 했습니다. 이스라엘 지역은 하지만 이미 로마의 점령지였기 때문에 이 아켈라오는 이스라엘 지역을 다스리기 위해서는 로마로 가서 로마 황제의 승인을 받아야만 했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 비유와 비슷하게 이 아켈라오는 이탈리아 로마로 긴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아켈라오라는 사람을 굉장히 싫어했고 미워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아켈라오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굉장히 포악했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육하는 끔찍한 일들을 벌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유대인들은 이 아켈라오가 로마로 갔을 때 동시에 다른 사자를 황제한테 보내어서 이 아켈라오를 제발 우리의 왕으로 세우지 말라는 그런 탄원을 하고 이 탄원서를 제출을 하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로마 황제가 탄원도 받고 아켈라오도 맞이를 해보니까 생각을 했을 때, 아, 어, 이 아켈라오에게 이스라엘 전 지역을 다스리는 권한을 주면 안 되겠다는 판단을 했나 봅니다. 그래서 아켈라오에게 이스라엘 지역을 일부만을 다스릴 권한을 주었고 또 왕이라는 칭호를 허락하지를 않았습니다. 지도자이긴 지도자이지만 왕은 아니었던 셈이죠. 그래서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온 이 아켈라오는 자신을 반대했던, 이 탄원을 주도했던 인물, 연관된 인물 팔천 명을 찾아내어서 죽이게 됩니다. 아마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과 예수님은 이 아켈라오와 관련된 이야기를 소상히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은 여리고라는 지역은 아켈라오가 아름다운 궁전을 건축한 지역입니다. 예수님께서 여리고를 지나실 때에 이 말씀을 하셨다라는 것은 아켈라오와 오늘 이 므나 비유가 연관이 있었고 예수님께서 모종의 의도를 가지고 말씀을 해주셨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헤롯 대왕의 아들 아켈라오는 결국 왕의 칭호를 받지 못합니다. 통치하는 지역을 잘 다스리지를 못했고 백성의 마음을 얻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후에, 이후에 로마 황제에게 계속해서 어, 이 왕이라는 직함을 끝내 얻지를 못하고 어, 죽게 됩니다. 하지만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아켈라오에 반대했던 유대인들의 탄원은 정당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을 죽이고 자신들에게 포악했던 왕을 반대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에 대한 반대와 예수님에 대한 탄원은 그럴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이 당시에도 완전한 왕이셨고 지금도 우리의 완전한 왕이시며 미래에도 완전한 왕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완성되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 부단히 노력을 해야 하고 종말을 기대하고 기다리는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인생과 능력과 이 복음을 잘 활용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심판은 가볍지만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이 아켈라오가 피비린내 나는 복수극을 한 것과 비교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영원한 죽음이기 때문입니다.
아켈라오에게 죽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육신의 억울한 죽음과는 비교가 되지 않는 존재 자체의 영원한 죽음을 이제 제어하, 그 전제하는 그런 심판이 기다리고 있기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왕으로 성부 하나님의 인치심을 받고 하늘로 올라가신 이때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왕권을 반대합니다. 반대하고 있습니다. 기를 쓰고 예수님을 부정하고 예수님을 부인하며 예수님의 그리스도 되심과 하나님의 아들 되심, 이 땅의 구원자 되심을 거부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다시 이 땅에 오시는 날 어떻게 됩니까? 그렇게 부정하고 부인하던 자들은 말을 할 수 있어도 벙어리가 될 것입니다. 움직일 수가 있어도 그들은 석상이 되어버릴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상황을 무섭게 경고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칠 절입니다. 내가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던 저 원수들을 이리로 끌어다가 내 앞에서 죽이라 하였느니라. 마치 아켈라오가 자신을 반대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이는 장면과 겹쳐지게 보여집니다. 여리고 사람들, 그곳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모인 사람들은 아마 이 예수님의 비유를 듣고 섬찟했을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토록 극단적인 비유를 들어가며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주님께서 왕되심, 그리스도 되심, 하나님 나라에 대한 진리를 말씀하시고 계심을 인정, 인정하고 더 늦기 전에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활용하면서 종말을 대비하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기대와는 다른 잃어버린 자를 구원하러 오신 주님의 목적과 의도를 우리가 충분히 인지를 하고 그분의 사역을 복음과 능력으로 함께 감당하라는 주님의 그런 요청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이 요청을 받아들이고 우리가 받은 것들을 활용하여 부요케 되는 그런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복음과 선한 능력은 사용을 하면 할수록, 활용을 하면 할수록 더 부요해지고 나눌 것이 많아지며 하나님께 영광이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과 이웃을 위한 삶이고 이타적이며 헌신적인 인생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과 이 복음을 우리 자신만을 위해 사용한다면 우리는 심판을 피할 길이 없는 것이죠. 복음은 나만 구원받기 위해 주어진 그런 이기적인 개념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달란트는 나의 재물과 부요와 나만을 위해 또는 내 가족만을 위해 사용하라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아니라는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나눌 수 있어야 하며 남을 위할 줄 알아야 하고, 우리는 나만을 위한 이기성이 아니라 하나님과 이웃을 위한 이타성을 갖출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요청이라거나 권유나 권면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결말로 둔 엄중한 명령인 셈입니다. 나를 위해서만 살아간 사람들이 어찌 예수님의 뒤를 따른 삶을 살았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지만 우리를 위해 자신을 내어주신 이타성의 극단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따라야 할 그 길을 예수님께서 이미 걸어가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오늘 이 열므나의 비유로 자기 뒤를 따라오라고 말씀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의 이기성으로 주님에게 잘못된 것을 기대하는 그런 성도가 아니라 하늘의 이타성으로 올바르게 주님의 뒤를 따라 하나님과 이웃을 먼저 섬기는 그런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리한다면 우리의 능력과 복음과 선한 영향력은 더욱 날마다 커져만 갈 것이고 결국 하나님께 영광이 될 것이며 심판이 아니라 축복으로, 형벌이 아니라 상급으로, 나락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를 인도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명령하신 이 말씀을 우리가 아로새기며 그 걸어가신 길로 우리가 행하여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저와 우리 부천시민교회 모든 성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